어래? 피나, 진을 아는 거야? 있잖아, 피나. 어떻게 진을 알고 있는 거야? 알고 자시고가 아니라 진평원을 발견한 상황이 사람이잖아. 지금은 현역에서 물러나서 제자를 기르고 있다고 하지만 엄청난 사랑이랑 사람이랑 알고 지내는구나. <laughs> 어맨. 안돼 피나, 그런 말 하면 진한테 혼나. 부하부하 놈, 나는 팔팔, 나는 현역이라고 하면서. 에 뭐 오케이 뭐 여기 있는 벽은 엄청 높지만 정상은 분명히 있어. 우리라면 갈 수 있을걸? 네 또야 shit. 어, man, 이제 자세 자 이제야 The Heart. Oh man, 이건 시작하는 거지만 역시 역시 뭔가 just a love line 요소가 있어. Oh god, 큰일이다. 에, 뭐 어쨌든 Let's just save time and just uh, 세계 끝. 공삼. 내가 뭘 누른 거지? 오, 놀라. 오케이, 좋아요. 오! 양념게장님 피씨로 오셨네요. Oh my god. Oh my god. Something. Come on. 아, 네, 내가 뭐라니. 네, 어쨌든 음, 봅시다. 으아, 달려라 저스틴. 너의 모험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Yeah. 저스틴, 저, 저스틴. 세계근 사 사 층으로. 사 층입니다. Oh shit! What the hell is fucking this? What? Come on, what the f- Yeah, man. 어쨌든 just a freaking go go golem shit 같은 게 나왔어. Oh god. What the f- 오, 살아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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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있어. Oh my fucking whole game, baby. Shit. 오케이, 좋아. What the fuck? <gasps> What? A fucking dragon fight? Okay. Jump to bird. What the hell? 어, 뭐 약해 보이잖아. 뭐 그래도 일단 제대로 가죠. Jump to bird니까요. Jump to bird. 빵. 어, 약해 빠졌는데 내. 헤드샷. 오케이.
これなら楽勝ね。
오, 한 마리인데 저 정도면은 경험치 쩐다. 예. 이제 진짜 강력한 놈들이 오는구만. 뭐지, 갑자기 얘 층으로 가는 게 은근히 빨라진 느낌인데. 세계끝 넘버 파이브 오 층으로. 무슨 십 층까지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오 층. 뭐 노래가 달라졌어. 뭐지? 네, 뭐 어쨌든 박쥐탄 음석 박쥐. 오씨. 어? 얘는 좀 채들, 얘는 좀 채들이 있네요. 예, 채가 좀 있네 얘네들. 어, 뭔가 얘 강해 보이죠 상당히. Shockwave. 오케이, 좋아요. 역시 이제 슬슬 은근히 강한 애들만 나오는구만. 예, 전혀 못 보던 애들이 나오네 지금. 어. <laughs> 음악이, 음악이 느려졌어. <gasps> What the fuck? Come on! What the hell, man? Seriously? 에, 뭐 게임이 그럴만하죠. 예, 음악 하나만 나오는데. 아마 그래서 분위기만이라도 바뀐 걸 거예요. 예. 어우, 쉣. 정상의 보입니다. 저기 저스틴, 오늘은 이 근처에서 캠핑을 할까? 아, what? 아직 승부한 애들도 거의 없는데. 어, 그래요. 그렇군요. 나 벽을 오르는 게 점점 지루해지고 있어. 왜냐하면 맨날 같은 풍경만 계속되잖아.
그래, 그거야. Just 유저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어요. Fucking 유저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다고. 이 fucking 게임이요. Holy shit. <laughs> 뿌뿌뿌뿌뿡. 무슨 소리야, 수. 진도 이야기했잖아. 눈앞의 시련을 뛰어넘어 자신이 원하는 것을 손에 넣는다. 그것이 모험가의 방식이라고. 하지만 확실히 수가 하는 이야기도 왠지 모르게 알 것 같은 느낌이야. 가도 가도 벽뿐이고 정말 정상이라는 게 있는 걸까? 피나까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우리는 모험가잖아. 모험가는 마지막까지 절대로 포기하지 않아. 그래, 그러네. 모험가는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아. 에헤, 또 저스틴한테 한 수 배웠네. Oh man, 에헤시다니. Oh God, 남자가 할 수 있는 대사가 아니야 저건. 그래서 뭔가 어색하게 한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뭐라고 해도 지루한 건 지루한 거다 뭐. 뿌뿌뿌뿡. Oh God, man. 정상이 없는 산은 없는 거지. 이 벽도 분명히 꼭대기는 있을 거야. Oh yeah. 내 감으론 벌써 반 이상은 올라온 것 같아. 조금만 있으면 정상에 도착할 거야. 그래? Oh, really? Really? Is it seriously? Seriously, man? Oh, God. 오케이, just 세계 끝. 어, 설마 이거 십 층까지 있는 건가? Oh, man. 레알. 레알 십 층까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든다. So bad I'm feeling 이네요, 지금. <gasps> What the f... 와. 오케이. 아, come on. Serious. Just a freaking I wanna be the guy도 아니고 shit. Oh, come on, man. Man, 이런, 이런 속임수가 있다니. 아, 뭐 어때요? 세계 끝. 첼로. 오, fuck. 오케이, anyway. 십까지 가면 될 거야. 어, 내 생각에는 직감이 지금 십이라고 말하고 있어. What the? Slow motion? Baby? Oh, come on. Actually, slow motion. 이쪽으로 하죠.
What the hell? Come on, man. Come on! What the friggin'... Oh man, what the shit. 이게 도대체... 아! 맞아. 그래, 그 계단. What the fuck. 아! What the hell. 오케이.